안녕하세요, 칠봉이 팀장입니다. 오늘 칠봉이가 휴림 로봇을 처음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이제 로봇의 대시세야 폭등 임박이라고 무조건 쓸어 담아야 합니다. 이 추세와 이 광기는 지금부터 시작이다 이겁니다. 로봇은 AI 산업의 무조건 핵심이고 장기 먹거리고 쓸어 담아야 될 거야. 지금 당장 무조건 폭등 폭등 또 폭등이 올 종목이 바로 휴림 로봇입니다. 추세라는 것은 이렇게 하방 추세도 오래가지만 지지라인이 딱 형성이 되고 상방으로 올리면서 첫 번째 이 매물대 소화하고 두 번째 매물대 소화하고 세 번째 이 매물대까지 소화되는 이 과정을 모두 겪은 게 휴림 로봇입니다. 그러면서 거래량이 거래량이 이렇게 빵빵 터지면서 강한 일 번, 이 번, 삼 번 추세까지 나왔어. 그런데 중요한 건 무엇이냐? 지금부터가 이제 오십 도, 구십 도 각도로 올라가는 완벽한 시세를 주는 완벽한 맥점이라고. 프로그램 매수세 엄청나잖아. 마찬가지로 지금 분봉상 차트를 보시면 휴림 로봇이 올라갔다 빠져도 저점 높이면서 계속 저점을 높이면서 이 모든 걸 소화하고 첫 번째 소화하고 장대 양봉, 두 번째 소화하면 더 큰 장대 양봉이 꽂히는 그러한 지금이 완벽한 맥점이라고요. 잘 보세요. 휴림 로봇이 전고점 돌파하면서 엄청난 큰 시세가 나왔어. 그리고 나서 주가 빠졌어. 지지에서 상방으로 올리면서 이제 막 이제 막 시세를 돌리기 시작했어요. 이런 것들이 어떻게 가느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저점을 높여주고 이 전고점을 딱 뚫어버리는 이 완벽한 맥점의 추세라는 것이 시작이 됩니다. 그러면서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조정하면서 저점은 계속 높아져만 가고, 이에 따라서 이 전고점에서 이 지지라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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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상방으로 올라갈 때 이 박스권의 흐름에서 돌파하는 시도가 딱 나오는 순간부터 어떻게 되냐? 어떻게 되기는 그냥 이렇게 날아가는 거지. 이렇게 쭉쭉 날아가는 거지. 이런 걸 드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원익홀딩스도 마찬가지로 이 상승과 조정 나올 때 이때는 사는 거 아니라 그랬어. 왜냐? 올라간 만큼 빠지잖아. 저점을 높여주고 이걸 딱 뚫어내는 이 완벽한 맥점이 나올 때 주가라는 것이 쭉쭉 올라가면서 요렇게 계단식 상승을 계단식 상승을 계단식 상승을 계속 보여주잖아. 그러다 지지가 딱 끝나는 이 완벽한 타이밍에 이 매물대를 소화가 끝난 뒤에 어떻게 됐습니까? 이런 엄청난 대시세가 도출이 되는 거잖아. 이런 걸 드셔야지. 이럴 종목이 바로 지금 휴림 로봇이라고요. 휴림 로봇이 마찬가지로 저점은 높여지고 상승 조정, 상승 조정 나오면서 이 전고점을 뚫어버리는 의미 있는 상승이 도출이 되었다고. 이거 들어야겠어? 안 들어가야겠어? 지금 당장 쓸어 담아야겠지요. 그러니 칠봉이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무엇이냐? 로봇 전문가 일 등 대한민국 누굽니까? 칠봉다리 선생 아니야. 나잖아. 지금 칠봉이 따라왔으면 인생이 바뀌어요. 그래 안 그래?
칠봉이가 우리 디에스경제 속보 채널에서 누구보다도 발빠르게 속보로 올려드리는 이 영상들을 보시라고. 자, 일 개월 전에 말씀드린 조회수가 구천 회가 나온 이 위 원익홀딩스, 로보티즈, 클로봇, 스맥 완벽히 반드시 폭등할 예언을 해드렸습니다. 신들린 예언을 해드렸잖아. 그럼 원익홀딩스 어떻게 됐습니까? 이 추세를 모두 다 드셨고, 로보티즈도 이 추세를 모두 다 드셨고, 마찬가지로 이 클로봇이라는 이 종목군도 이 추세를 모두 다 드셨잖아. 그리고 칠봉이가 바로 어제 올려드린 일 일 전 영상을 잘 보셔라고. 제 당장 미친 폭등할 제이의 클로봇이고 원익홀딩스를 뛰어넘을 바로 그 종목이 하이젠 알엔엠이다. 하이젠 알엔엠. 그러면서 오늘 하이젠 알엔엠 어떻게 됐습니까? 역시나 상한가까지 가는 이러한 시세가 도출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루도 안 빼고 매일같이 올려드린 일 개월 전부터도 광기의 폭등은 뭐다? 막을 수가 없다. 사표 쓸 각오로 매도가까지 오픈하면서 당장 사라. 원익홀딩스 마찬가지로 이런 완벽한 적중은 없었다. 원익홀딩스 매일같이 하루도 안 빠지고 요렇게 찍어드렸습니다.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지금까지 이끌고 왔어. 하루도 안 빠지고. 그러니 당신만 모르고 있던 완벽한 폭등 맥점 로봇주들, 완벽한 매수 타점 알고 싶으신 분들 이 링크만 딱 하나 클릭하면은 삼 초 만에 칠봉이가 운영하는 공부방이 바로바로 무료입니다. 백 퍼센트 무료. 속보 채널에서 칠봉이가 이십만 채널에서 운영하고 있는 우리 공부방 입장이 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칠봉이가 왜 괜히 로봇의 일 대장이냐, 로봇 넘버원 전문가냐, 이렇게 일 개월 전에도 올려드린 핵심 대장주 엄청난 대시세가 온다. 제발 나무를 보지 말고 바로 앞에 나무를 보지 말고 큰 숲을 보셔라 했던 종목 영상을 잠깐만 보시면은 팩토리, 이 스마트팩토리 이런 걸 무조건 잘 보셔야 된다 이 말이고, 마찬가지로 오늘 추천을 드리는 현대무벡스, 제닉스 로보틱스 이 두 종목, 현대무벡스 마찬가지로 제닉스 로보틱스 잘 보시라고 칠봉이가 이렇게 써드린 겁니다. 이 종목은 잘 보시고 이에 따른 또 하나 마찬가지 또 하나 어떠한 종목 클로봇, 하이젠 알엔엠, 마찬가지로 로보티즈 이러한 종목군들도 무조건 앞으로 보시면서 이 로봇주들 칠봉이가 하나도 빠짐없이 쌍그리 이 수익을 안겨드릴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칠봉이밖에 없다라는 이러한 사실, 칠봉이 이렇게 말씀드리는 종목군들도 보시면은 자, 현대무벡스 오늘도 역시나 한 달 전부터 계속 외쳐드려서 이 엄청난 폭등을, 마찬가지로 제닉스 로보틱스도 마찬가지로 올라갔다 빠져도 저점 높여주고 이 전고점 뚫어버리면서 오늘도 시가 대비 십육 퍼센트 수익이 났고, 이에 따라서 클로봇, 하이젠 알엔엠 다 이 완벽한 시세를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무조건 칠봉이와 함께라면 무조건 행복한 투자가 되지요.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이 번호로 숫자 삼 번만 딱 하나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호로 문자만 딱 하나 보내주시면 우리 공부방 명확한 구독자가 이만 이천여 명이야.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이잖아. 그러니까 우리 공부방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자, 보세요 한번. 휴림로봇, 로보스타, 유진로봇, 마찬가지로 휴림 로봇이라는 이 종목을 칠봉이가 왜 드렸을까? 이렇게 구월 십이일부터 삼만 삼천백 원에 드렸어.
구월 십이일이면 언제야? 이날 아니야, 이날. 이날 드리면서도 고점에서 빠졌고 지지에서 저점을 높여주는 이 시세에 완벽한 구월 십이일 날 잡아드리니까 바로 장대양봉 도출됐다가 빠져도 이십일선에서 지지를 받고 이 전고점 뚫어버리는 이 대시세가 나오나, 나오잖아. 결국에는 그러니 우리 구독자가 이만 이천여 명이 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외에 로보스타, 유진로봇까지도 다 잡아드렸어. 자, 칠봉이 시그니처 종목인 원익홀딩스도 마찬가지고 잘 보세요. 차트를 좀 말씀을 드릴게. 선을 딱 하나 그어. 그냥 그어! 그러면은 이걸 뚫어버리는 의미는 상승이 나왔어. 그러면 이때부터 그냥 불나방처럼 뛰어들어야 돼. 그러면 주가가 어떻게 된다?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렇지요. 그러니 이 원익홀딩스를 칠봉이가 이렇게 구독자가 이만 이천여 명이 넘는 우리 공부방에서 자, 칠봉다리 기법의 핵심인 원익홀딩스 못 산 사람 다음 종목으로 살 종목이 바로 특급 노란 디에스 시그니처 구월 구일부터 클로봇을 말씀드렸어요. 그랬던 클로봇이 어떻게 됐어? 이러한 시월달에 엄청난 결과물이 도출이 되었어. 그러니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이 원익홀딩스라는 이 종목을 마찬가지로 팔월 이십오일부터 육천사백이십 원이니까 쓸어 담아라. 그 말씀을 드린 날짜가 바로 언제야? 이날이야. 이 전고점을 딱 보시고 저점을 쭉 올리고 이 완벽한 타점에 잡아드리니 이 모든 시세를 모두 다 안겨가실 수가 있었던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러니 칠봉이가 대한민국 로봇 넘버원 전문가가 누굴까? 바로 나지! 칠봉달 선생이 아니야. 원익홀딩스, 현대무벡스, 클로봇, 하이젠알은 모두 다 폭등 잡아드렸잖아. 그러니까 구독자가 이만 이천여 명이 넘는 것이고 무조건 칠봉이와 함께라면 행복한 투자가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 마찬가지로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삼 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시면 우리 공부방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입장 가능한 링크를 보내드려요. 백 퍼센트 무료야. 우리 구독자, 우리 가족분들이 요렇게 많기 때문에 아무 종목이나 추천을 드릴 수가 없어요. 잘못 추천해가지고 주가 빠져봐봐. 어떻게 되겠어? 다 나가시겠지. 백 퍼센트 무료니까. 그러니 칠봉이가 사 년여 시간 동안 한 명으로 시작해서 완벽한 폭등을 안겨드리면서 폭등 맥점자리를 짝짝 꽂아드리면서 지금까지 이끌고 왔어요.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지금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이 번호로 삼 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칠봉이는 절대 먼저 전화나 문자도 보내지 않습니다. 바빠요. 이런 짓 하는 거 아니야. 요즘에 막 검색기 준다, 자료 보내준다, 댓글창 못 적게 막아놨다, 죄다 사기꾼입니다. 그런 애들 절대 믿으시면 안 돼요. 자, 그러니 원익홀딩스도 마찬가지로 칠봉이가 딱 구월 구일부터 클로봇도 이 종목이 일 위가 무엇입니까? 하이젠 알엔엠 아니야. 여섯 글자. 그러니 원익홀딩스가 요렇게 상승하고 요렇게 상승하는 완벽한 이 폭등하는 시세에서 자, 구월 팔일날 보세요. 윗꼬리가 달리고 나서 요렇게 양봉이 출하가 됐어. 주봉상 차트입니다. 이거 원익홀딩스. 이 이후에 주가가 어떻게 됐어? 요렇게 가는 거야. 이제 각도를 쭉쭉 높여가는 거지. 그러니 주가가 어떻게 됐습니까? 오일선 타고 요렇게 쭉쭉 올라갔잖아. 굉장히 큰 대시세가 나타나면서 이백 퍼센트가 넘는 시세가 나타났습니다. 그러면서도 클로봇을 칠봉이가 어제도 저점은 높아져 갖고 이에 따라 이 상방으로 올리면서 윗꼬리가 달리고 또다시 똑같이 양봉이 출하가 되었네. 어제자에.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쓸어 담아야 되는 거야. 제이의 원익홀딩스, 제이의 로보티즈가 되는 이 의미있는 양봉이 나온 것이지요. 그러면 이거 어떻게 간다? 오일선 타고 이제 또다시 쭉쭉 올라가는 시세가 나타나는 거야. 클로봇 소프트웨어 대장 아닙니까? 자, 그런데 하이젠 알앤엠이 마찬가지로 저점을 높여주다가 이 전고점을 뚫어버리는 시세가 나타나면서 의미 있는 장대 양봉이 도출이 되었습니다. 자, 이거 지금 보시면은 분봉상 어떻게 가고 있어? 엄청나게 강한 시세를 보여주면서 이 전고점의 매물대를 저점을 높여주면서 딱 뚫어버렸지요. 이러한 종목이 마찬가지로 주봉상 이렇게, 자, 이제 윗꼬리가 달리는 양봉이 출하가 될 거야. 이거 어떻게 될 것 같아? 무조건 날아가는 거야. 간다고! 지금 당장 쓸어 담아야 될 종목이야. 하이젠 알앤엠 액추에이터 일 대장 아닙니까? 월봉상 차트를 한번 보세요. 일전에도 엄청난 상승하고 박스권에서 주가가 안 빠졌다고, 안 빠졌다고. 그러면서 저점을 높여주면서 이 매물대 소화되고 장대 양봉이 도출이 되었어. 이제 시작이라고. 이제. 잘 보세요. 주가라는 것은 저점을 높이는 것이 중요하고 이 전고점을 딱 뚫어내면서 이런 시세가 나옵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빠졌지요. 그러면서도 황금선이 이십일선에서 주가가 지켜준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 이 전고점을 뚫으면서 이런 시세가 나타나는 거야. 이때 높다고? 아니라고. 이때 들어가야 될 때라고. 제발 좀 정신 차려요. 나를 따라와봐. 인생이 바뀌잖아. 그래 안 그래? 증명해드리잖아. 원익홀딩스 초특급 시그니처로 완벽한 폭등 안겨드렸지요. 인생을 바꾸려면 돌파 대시세부터 시작해서 엉덩이 무겁게 끌고 가서 추세가, 이런 추세가 끝날 때까지 보유를 해야 됩니다. 음봉 하나 나왔다고 막 흔들거릴 거면 주식하지 말어! 알았어? 추세를 먹는 자가 인생을 바꾸는 거야. 일봉 하나 음봉에 흔들리는 건 다 털고 가겠다라는 게 주식 아닙니까? 그러니 이 전고점을 또 뚫어버리는 이 시세가 나오면 어떻게 되는 거야? 요렇게 가는 거야. 요렇게. 이런 걸 드셔야지. 이 주봉이 삼십칠 퍼센트짜리야. 이 주봉이 이십육 퍼센트짜리라고. 못해도 오십 퍼센트짜리야. 그러니 마찬가지로 하이젠 알앤엠이 이제 막 이 전고점을 뚫은 양봉이 출하가 되었습니다. 이거 사야 돼.
안 사야 돼? 자, 대답을 해보세요. 전고점을 뚫어면서 저점을 강하게 높이면서 거래량까지 실리면서 거래 대금까지 실리면서 이러한 시세가 나와요. 이거 사야 돼? 안 사야 되냐고. 칠봉이 말 들어야 돼? 안 들어야 돼? 그러니 우리 구독자가 이만 이천여 명이 넘는 공부방에서 에스케이 하이닉스라는 이 종목을 구월 삼일날 완벽한 맥점에 딱 잡아드렸어. 그때가 언제야? 구월 삼일 이때잖아. 이때. 자, 보세요. 이, 이때야 이때 구월 삼일. 이때라고. 이때 왜 드렸을까? 올라갔잖아. 빠졌잖아. 지지 끝났잖아. 상승으로 올리잖아. 이 매물대 소화되는 돌파 구간에서 쭉쭉 올라가다가 이런 시세가 나타나잖아. 그러니까 칠봉이가 구월 삼일부터 땅땅 추천을 드려서 이 완벽한 시세를 안겨드렸으니 칠봉이와 함께라면 무조건 행복한 투자가 되는 겁니다. 자랑한다고 헛소리 하지 마. 다 보여드리잖아. 증거자료로. 그런 소리 할 거면 나가요. 내 말 듣지 마. 나가서 깡통 차는 거야. 그러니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가지고 이 번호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삼 번만 딱 하나 보내주시면 우리 공부방에서 완벽한 타점과 함께 완벽한 꼭대기 추세 끝날 때까지 칠봉이가 이끌고 갈 겁니다. 그러한 종목이 어떠한 종목이야? 인생을 걸라고. 하이젠 알엔엠이라고. 자, 여기를 한번 보세요. 로보티즈 얼마나 강하게 올라갔습니까? 현대무벡스 오늘 또 가고 또 가고 있잖아. 마찬가지야. 전고점 딱 뚫었지요. 장대 양봉이 의미 있는 게 나오고 올라갔다 빠졌다 지지해주고 상승으로 돌리면서 이 매물대 소화하면서 또 시세가 또 이렇게 나타나는 거야. 로봇은 이 대시세는 쉽게 끝날 수가 없어요. 무조건 간다 간다 숑 간다야. 마찬가지로 자, 오늘 칠봉이가 힌트를 하나 드릴게. 하이젠 알엔엠이 엘지에서 이 산하돼서 나온 바로 로봇의 액추에이터, 이에 따라 가, 뭐 모터 만드는 기업입니다. 역사와 전통이 있는 기업이야. 하이젠 알엔엠이 그런 로보티즈 어떻습니까? 로봇팔이야. 마찬가지로 원익홀딩스 어떻습니까? 로봇팔이야. 그러면서도 칠봉이가 또 이렇게 하이젠 알엔엠은 이 액추에이터에서 로봇 모터의 독보적인 대장이고, 클로봇이라는 이 종목은 어떠한 종목이야? 소프트웨어에서 독보적인 대장 아니야. 크롬스랑 뭐 카멜레온 가지고 있자. 통합관제 시스템. 그러니 하이젠 알엔엠은 이제 지금 벌써 우리 공부방에서 칠봉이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중국 휴머노이드 로봇이 이제 지마켓에서 파는 시대가 왔어. 그러니까 우리나라 정부 차원에서 대응해야 돼. 그러니 마찬가지로 우리나라 로봇 생산업체가 사천오백이십일 개야. 백분의 일 수준이야. 어디에? 중국에. 중국은 사십오만 개야. 그러니 중국이 지금 휴머노이드 로봇을 지마켓에서 삼천육백만 원, 오천육백만 원, 일억 천구백만 원 자동차처럼 이제 판매가 되는 시대가 왔다고요. 그러니 마찬가지로 이런 휴머노이드 로봇이 사람이 하기 힘든 일, 마찬가지로 어려운 일, 위험한 일을 대신해주고 있는 시대가 도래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챗 지피티 잘 쓰고 있지요. 이 모든 중심에 에이아이라는 산업 중심이 있습니다. 그러니 마찬가지로 로봇 대중화가 되는 게 이제 앞으로 몇 년 안 남았어. 지금 이런 것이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앞으로 아주 그냥 쭉쭉 올라갈 것이야. 그러니 하이젠 알앤엠, 자, 음주땡이다. 뭐라고? 음주땡이 뭐야? 칠봉이 유행어 아니야. 음봉 줄 때 thank you하고 담아라. 음봉 줄 때 담으면 올라가고 담으면 올라가고 이런 시세를 줄 것이야. 이 완벽한 타점과 맥점을 우리 공부방에서 칠봉이가 명확하게 다 잡아드릴 거야. 구독자가 증명이 되잖아. 백 퍼센트 무료잖아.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칠봉이가 행복한 투자 만들어 드리잖아요. 그러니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이 번호로 숫자 삼 번만 딱 하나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호로 문자만 딱 하나 보내주시면 하이젠 알앤엠 액추에이터 무료가 뭐라고? 일대장이라고. 주봉상 차트가 뭐라고? 미쳤다고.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고? 원익홀딩스처럼 이렇게 올라간다고. 그러니까 로보티즈처럼 이렇게 올라간다고. 이런 종목이 바로 하이젠 알앤엠이라고. 그리고 휴림 로봇이 마찬가지로 어떻습니까? 지금 코스닥 시장에서 거래대금 거래량 일 위가 바로 휴림 로봇입니다. 거래량 일 위가. 이에 따라서 자, 거래대금이 무려 천오백육십이억 원을 돌파하면서 엄청난 대시세가 도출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 휴림 로봇이 이 전고점을 뚫어버리고 전고점을 뚫어버리고 계속 이렇게 레벨업이 되는 관계에서 저점은 높여지고 이 모든 매물대가 소화가 다 끝났다고. 그러면서 오늘 의미 있는 상승이 요렇게 도출이 되었다고. 이런 거 앞으로 어떻게 가냐고. 쭉쭉 구십 도 각도로 이제 쫙쫙 올라가는 대시세가 도출이 된다고. 에스케이그룹의 value chain 시너지까지 있는 게 바로 휴림 로봇이야. 그러니까 에스케이티와 에이아이 로봇도 확대를 하는 이러한 가운데 마찬가지로 일전에도 엔비디아 직접 투자를 검토했던 것이 바로 휴림 로봇이야. 그러니까 이런 빅테크 기업들까지도 우리나라 대기업까지도 이 로봇 모멘텀을 모두 다 가지고 있는 종목이 바로 휴림 로봇이다. 이 말, 이 말입니다. 그러니 마찬가지로 스마트 팩토리, 우리나라는 제조업의 초강국 아닙니까? 그러니까 스마트 공장 관련주로 웃음꽃을 피는 현대무벡스, 제닉스 로보틱스, 휴림 로봇까지도 마찬가지로 갈 수밖에 없고, 휴림 로봇은 제이피 모건과 소프트뱅크 등 로봇 투자 확대에 따른 이 제조업에서 물류 로봇 바로 에이지브이라는 이런 혁신을 일으키는 로봇들 마찬가지로 또다시 일전에는 자 로봇팔인 마찬가지로 로보티즈가 마찬가지로 원익홀딩스가 이러한 대시세를 보여줬다면 지금 마찬가지로 제닉스 로보틱스 이러한 종목이 전고점을 뚫어내는 시작점이고, 마찬가지로 현대무벡스도 이 전고점을 뚫어버리는 이 시작점이고, 그리고 똑같이 휴림 로봇도 지금 이 전고점을 뚫어버리면 이 시작점이기 때문에 이렇게 상승 조정, 상승 조정 강한 세력주가 결국에는 엄청난 대시세가 나타난다 이거야. 이것이 바로 핵심이라고. 그러니 휴림 로봇의 분봉상 차트를 보시면 얼마나 강합니까? 오일선을 깨지 않고 쭉쭉 올라가고 있고, 마찬가지로 월봉상 차트를 보더라도 강하게 올랐다 빠지고 올랐다 빠지고 이거 뚫어버리는 대시세가 나타났고, 이에 따라서 또다시 올랐다 빠지면서 쌍바닥을 딱 다지고 저점을 높여주는 지금이 완전히 맥점 아닙니까? 이러한 종목 어디까지 가요? 물론 여기까지 올라가는 거야. 그러면 이것이 지금 얼마야? 사천 원이야. 만 원인 이 round figure 이 전고점의 저항 부근인 이 금액까지도 올라갈 것이야. 그러니까 지금 로봇은 인생을 걸어야 될 때다 이 말이야. 그러니 지금 마찬가지로 이렇게 사람이 대신할 수 있는 일은, 일들을 로봇들이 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로봇 전문가를 우리나라 대기업들이 계속 이렇게 영입하고 있고, 삼성도 엘지도 한화도 두산도 우리나라 대기업들이 로봇 빅포 대전을 열고 있고 주요 로봇 사업에 집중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나라 마찬가지로 국내 대기업들이 이 에이엠알 로봇 제조 공장에서 계속 쓰고 있고, 이에 따라서 갈 수밖에 없는 지금의 차트까지도 완벽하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런 것이 우리 구독자가 이만 이천여 명이 넘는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에서 칠봉이가 신들린 예언을 해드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로봇주는 무조건 에이아이 산업의 필수 먹거리다. 핵심이다. 이에 따라 혁신적이다. 이제 테마주가 아닌 주도주다. 대박주다. 중장기적으로 갈 확실한 종목이다. 그러니까 인생을 바꾸려면 이런 돌파의 대시세에 어떻게 해야 돼? 잡아야지요. 과, 추세라는 것이 끝날 때까지 보유해야 되지요. 일봉 하나 음봉이 떨어진다라고 해서 이렇게 음봉이 나오고 음봉이 나온다라고 해서 흔들리는 건 당연히 세력이 개미를 딱 털고 가겠다라는 게 의도가 명확하게 보이잖아. 결국엔 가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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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차리셔야 돼. 지금은 매수하란 말이야. 지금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될 때야. 큰 돈을 벌 수 있는 명확한 시장인데 이걸 안 산다고 미친 거지요. 코스닥, 코스피 지가지수가 쭉쭉 올라가고 있고 삼성전자는 내리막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어요. 마찬가지로 로봇주 하이젠 알앤엠 전고점 뚫어버리고 장대양봉이 도출이 됐고, 이에 따라서 로보티즈도 내리막 신고가 기록하고 있고, 휴림 로봇도 지금 딱 이 완벽한 맥점이기 때문에 이런 걸 잡아야 된다고. 지금 보시면은 실시간 종목, 종목순위 다 로봇이야. 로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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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봇이라고.
그러니 칠봉이가 로봇주들 다 잡아들이면서 대한민국 일 등 로봇 전문가가 바로 칠로봇 아니야, 칠봉이. 그러니까 로봇 싹쓸이를 다 해드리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 마찬가지로 지금 로봇 같은 경우에는 확실하게 지금 앞으로 로봇과 반도체를 예전부터 계속 준비를 해왔고, 이에 따라서 로봇 대시세이기 때문에 휴림 로봇도 마찬가지고 지금 칠봉이가 요렇게로 대한민국 일 등 로봇 전문가니까 이렇게 말씀드린 종목군들이 쭉쭉 올라가잖아. 하이젠 알앤엠 언제야? 이것이 바로 마찬가지로 칠봉이가 올려드린 날짜가 시월 십삼일입니다. 하이젠 알앤엠 보시라고요. 좀 오늘 장대 한봉 또 꽂히면서 시가 대비 상한가까지 올라가잖아요. 그러니 무조건 칠봉이만 믿고 따라와 주시고, 무조건 칠봉이 영상 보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다가 폭등이라고 남겨주시면 무조건 말하는 대로 원하는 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렇게 만들어 드릴 거야. 그러니 칠봉이만 끝까지 믿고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아셨지요? 감사합니다.